세계 최대 자산운용사가 주목한 RWA 메타의 이 코인들이 기관자본 유입으로 최대 400배 이상 폭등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10만원만 투자해도 수백만원의 수익을 기대해볼 수 있는 이 코인들의 정체를 지금 바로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코인 분석가 서준입니다. 최근 코인 시장의 변동성 속에서 실물자산 토큰인 RWA 분야가 빠르게 성장하여 1경 원 이상의 자산을 운용하는 블랙록을 비롯한 초대형 기관들과 여러 국가정부가 자산 토큰화에 주목하고 있는데요. 먼저 RWA는 현실 세계의 채권이나 부동산 같은 자산을 블록체인으로 토큰화하는 것으로 블랙록이 이더리움 기반의 자산 토큰화 펀드인 비드를 출시한 이후 관련 코인들이 주목을 받으며 급성장했고, 최근 전해진 바에 따르면 블랙록의 해당 펀드 가치는 한 달 만에 200% 올랐죠. 더해서 올해 초 대부분의 코인이 하락했던 가운데 RWA 관련 코인들은 유일하게 수십 퍼센트의 평균 상승률을 기록했는데요. 그리고 블랙록뿐만 아니라 8천조 원을 운용하는 피델리티도 최근 이더리움 기반의 토큰화 펀드를 등록하며 시장에 뛰어들었고, JP모건은 금융자산을 토큰화했다고 알려지면서 자산 토큰화 관련 행보를 드러냈죠. 초대형 금융기관인 골드만삭스 역시 자체 토큰화 플랫폼을 통해 1,600억 원 규모의 채권을 판매하며 RWA의 강점을 입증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글로벌 사모펀드 아폴로는 블랙록과 함께 시큐리타이즈와 협력하여 토큰화된 사모펀드를 제공할 예정이며, 글로벌 대형은행인 스탠다드 차타드는 향후 RWA 시장이 무려 4경 원까지 성장할 수 있다고 전망했죠. 그리고 주요 국가에서도 자산 토큰화에 관심을 가지고 투자하는 행보가 조명되고 있는데요. 특히 홍콩은 세계 최초의 토큰화 머니마켓 ETF를 승인했으며, 중국은행의 투자기관이 홍콩에서 360억 원 규모의 이더리움 기반의 토큰화 증권을 발행했습니다. 이는 중국의 대규모 자본이 RWA를 통해 코인 시장으로 유입될 가능성을 보여주죠. 그리고 과거 중국이 세계 코인 거래대금의 90%를 차지했을 정도로 엄청난 영향력을 미쳤고, 코인 거래를 금지했음에도 바이낸스의 거래량 1위를 차지했으니 만약 중국의 대규모 자본이 RWA를 통해 코인 시장에 유입된다면 RWA 관련 코인이 폭발적인 성장을 하리라 예상할 수 있겠는데요. 더해서 중동 지역 역시 자산 토큰화가 많은 주목을 받고 있죠. 특히 부동산 관련 토큰화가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으며 RWA 대표 코인인 만트라가 중동 대형 부동산 기업과 파트너십을 통해 저점 대비 400배가 넘는 상승률을 달성하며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체인링크 역시 아부다비 국제금융센터하고 파트너십을 체결하여 시장 확대에 나섰는데요. 게다가 아부다비 국부펀드가 블랙록의 비트코인 ETF를 600억 원 이상 보유했다는 정보와 바이낸스의 20억 달러가 넘는 대규모 투자를 스테이블 코인으로 진행했다는 기사가 나오며, 이를 바탕으로 중동에서 자산 토큰화 관련 사업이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으니 앞으로 RWA 메타에 속한 코인들이 많은 주목을 받으리라 기대할 수 있겠죠. 더해서 트럼프 일가가 지원하는 DeFi 프로젝트의 행보도 실물자산 토큰 메타에 관심을 보였는데요. 트럼프 관련 DeFi 프로젝트가 온도 파이낸스를 매수하고 블랙록의 자산 토큰화 펀드인 비드를 지원하는 스테이블 코인이 출시한 에테나를 매수하며 파트너십까지 체결했으니 RWA 시장이 더욱 주목받으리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정리하자면 미국의 대통령 일가가 RWA 메타에 관심을 드러내고 경제의 핵심 지역인 중국과 중동에서도 투자 소식이 전해지고 있으며 블랙록을 비롯한 초대형 기관들이 자산 토큰화의 중요성을 인지하여 적극적으로 진출하고 있으니 RWA 코인이 코인 사이클을 주도하는 핵심 테마가 되리라 기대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 5가지 코인들이 RWA 관련 분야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다 보니 앞으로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주리라 예상됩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이 지금 받고 있는 혜택 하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딱 5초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부탁하는 것을 들어주시면 100% 무료로 제가 혜택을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부탁드리는 것은 바로 좋아요와 구독입니다. 제 채널이 성장할 수 있도록 좋아요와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 제가 매일매일 오늘 상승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코인들을 소개해드릴 겁니다. 차트상으로 매수매도 하기 좋은 타점 분석과 남들보다 빠른 고급 정보들을 정리해서 단기간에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 코인들을 소개해드리고 있는데요. 헤데라 코인도 이날 92원 밑으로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고 헤데라 코인의 전망도 소개해드리면서 목표가도 제시해드렸었죠. 1차 목표가가 312원 부근이었고 2차 목표가가 480원 부근이었는데 2차 목표가 기준으로 420% 가까이 상승을 했죠. 단순히 여러 코인 추천해주고 그중 하나가 올랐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공부하면서 얻은 노하우이기 때문에 정보의 신뢰성 자체가 다릅니다. 반신반의하는 마음으로 제가 말씀드린 정보대로 따라만 오셨더라면 원금 대비 4배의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을 겁니다. 못 믿으시겠다면 우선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정보를 받아만 보시고 직접 매수하고 투자하는 것은 저와의 신뢰가 쌓이고 하셔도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있는 경제지표 발표, 시장의 동향 등의 뉴스 등을 알려드리면서 코인의 움직임을 빠르게 캐치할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는데 정보만 받으시더라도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또한 제가 영상을 제작하면서 미리 알았던 좋은 정보들을 구독자님들도 같이 공부하시라고 좋은 코인이 나오면 살짝 알려드리고 있는데 아시죠? 제가 10개의 코인을 가져오면 그중 8개의 코인은 항상 크게 상승을 했다는 것을. 코인 투자는 정보력의 싸움입니다. 오랜 경험 끝에 나오는 노하우와 고급 정보들로 구독자님들의 계좌에 빨간불이 들어오게끔 해드리겠습니다. 이 모든 정보들은 제 채널을 좀 더 크게 그리고 빠르게 성장시키기 위한 한시적인 이벤트입니다. 제가 이런 혜택을 드리지 않아도 유튜브 채널이 꾸준하게 성장을 한다면 이 모든 정보들은 영상을 통해서만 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 코인 투자하시는데 큰 도움이 될 정보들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곳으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놓으시면 정말로 구독을 눌러주신 제 채널의 구독자님이 맞으신지 확인을 하고 좋은 정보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제 구독자님인지 확인하는 이유는 제 고급 정보들을 그대로 빼가지고 돈을 벌려고 악용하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불법 리딩방이나 정보를 빌미로 금전적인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서 제가 그런 업자 사기꾼들이 아닌지 확인하고 알려드릴 겁니다. 다 소중한 저희 구독자님들을 보호하는 조치오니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위에 번호로 코인 추천이라고 메시지 하나 보내주십시오. 그리고 감사합니다, 잘 봤습니다 라는 좋은 댓글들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림이 뜨기 때문에 제가 구독해 주셨는지 확인을 빠르게 해서 기다리시지 않고 좋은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구독자님들이 저처럼 100만원으로 3억을 만드는 그날까지 제가 열심히 정보를 날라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